한 여자가 슬피 울고 있었다. 그때 한 남자가 나타나 우는 이유를 물어보았다. 여자는 말없이 사라진 남자친구 때문에 울고 있다고 말했다. 그의 얼굴을 한 번이라도 볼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했다. 남자는 빙긋 웃더니 여자에게 새빨간 구두를 보여주며 말했다.
이 구두를 신어보세요. 보고 싶은 사람 앞으로 데려다 줄 거예요.
여자는 고민하지 않고 구두를 받았다. 남자는 여자에게 주의사항을 알려주었다.
딱 한 번만 신을 수 있습니다.
여자는 망설이지 않고 구두를 신었다. 여자가 한 걸음 내딛자마자 구두는 그녀를 그리운 남자친구 앞에 데려다줬다. 그곳에서 두 사람은 영원히 함께할 수 있었다. 내 오랜 친구는 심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다. 처음에는 말수가 적어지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는 시간이 늘더니 나중에는 극단적인 시도를 하기에 이르렀다. 나는 그런 친구를 위해 매일 찾아가 말동무가 되어주고 종종 산책도 했다. 그렇게 상태가 호전되어 갈 즈음 친구가 먼저 여행을 가자고 제안했다. 시원한 동해 바다를 보면 기분이 완전히 나아질 것 같다나? 그렇게 우리는 기차를 타고 동해로 향했다. 모래사장에 앉아 바닷바람을 쐬며 기분 좋은 시간을 보냈다. 친구가 말했다. 이곳에 느린 우체통이 있는데 편지를 보내면 6개월 뒤에 받을 수 있대. 친구와 나는 추억을 담아 각자에게 편지를 쓴 뒤 우체통에 넣었다. 여행을 기점으로 친구는 정말 많이 호전되었고 우리는 이전보다 더 자주 만나며 많은 시간을 함께했다. 그리고 오늘은 6개월 전에 쓴 편지가 도착했다. 나는 잊었던 사실 하나를 떠올렸다. 사실 친구는 6개월 전 그 동해에서 죽었었다. 우리 마을 어귀에는 100년 넘은 큰 버드나무가 있다. 버드나무 가지는 마치 풀어헤친 머리카락 같았다. 바람이 부는 날이면 흔들리는 버드나무 가지가 어쩐지 무서웠다. 언젠가 동네 할머니가 말씀하시길 매년 이 버드나무에 목을 매달고 자살하는 일이 있었다고 한다. 올해는 불미스러운 일이 없어 다행이라고 말했다. 그리고 바람이 거세게 불던 날, 일이 있어서 다른 지역으로 출장을 갔다가 늦은 밤 마을에 도착했다. 차가운 달빛을 받으며 버드나무 가지가 스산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나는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나무 밑을 지나갔다. 그 순간 목덜미에 거친 촉감이 느껴졌다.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것도 없었고 길게 내려온 버드나무 가지만 보였다. 나는 다시 돌아서서 집에 가려 했다. 하지만 더 이상 걸어갈 수 없었다.